대학생 월 이십만 원 공짜 지원, 지금 신청 안 하면 끝입니다. 이천이십육 학년도 일 학기 주거안정장학금 신청이 시작되었습니다. 본가와 대학 간 거리가 멀어 자취나 기숙사 생활을 하는 학생에게 매월 최대 이십만 원까지 지원되는 제도입니다. 일 차 신청 기간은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이십육일 십팔 시까지이며 가구원 동의와 서류 제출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까지 완료해야 합니다. 신청 대상은 재학생, 새내기, 편입생, 재입학생, 복학생 등 사실상 대부분의 대학생이 포함됩니다. 특히 부모님 주소지와 대학이 다른 생활권이면 선정 가능성이 높습니다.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. 한국장학재단 누리집에서 장학금 신청 주거안정장학금을 선택한 뒤 약관 동의, 학교정보 입력, 계좌 등록을 완료하시면 됩니다. 주의할 점은 두 가지입니다. 가구원 동의는 필수이며 신입생은 학교 미등록으로 신청할 경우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월세 부담이 있는 대학생이라면 이번 신청 기간을 꼭 놓치지 마세요.